안녕하세요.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입니다. 이번 제가 가지고 온 영상의 주제는 다음 주 의심 섹터를 가지고 왔는데요. 저번 주랑 저저번 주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를 보자면, 일단 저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이 대덕전자와 심텍을 필두로 DDR5 관련주를 가지고 왔었는데 쭉쭉 올라갔죠. 그리고 이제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게임즈, 넷마블, 그리고 넷게임즈, 네오위즈 홀딩스를 필두로 하는 게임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이것도 물론 지금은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줬죠. 그것도 네 종목 봤는데 네 종목 전부 말입니다. 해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 요 생색내기도 조금 있긴 한데 요 생색을 내면서 여러분들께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을 부탁을 드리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라는 겁니다. 아니 이렇게까지 이 의심 섹터 같은 경우에도 100% 매번 성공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성공률이 상당히 좋은데 영상을 꾸준히 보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나만큼은 좀 눌러주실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좀 눌러주십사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 기억하시고 잊지 말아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자, 그럼 이렇게 말했으면 이 개별 종목 한번 봐야 되겠죠. 자, 이번에 제가 가지고 온 의심 섹터가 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건설 쪽을 가지고 왔습니다. 왜 갑자기 건설이냐 라고 한다면, 이게 원래 수요일, 화요일부터 계속 수급이 들어오기는 하는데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보고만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몇몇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 텔레그램 공부방을 통해서 수급 분석에서 이제 언급을 해드렸었는데요. 근데 금요일 날 좀 되게 화려하게 불타오르더라고요. 그리하여 지금 어떤 섹터들이 꿈틀거리고 있고 대표적으로 어떤 종목이 있는데 이것과 비슷한 종목들을 조금 집중해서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정리해보자 라는 개념으로 이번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런 거 감안하시면서 하나씩 봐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동양파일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동양파일 수급을 보면은 되게 변동성이 없는 종목인데 최근에 사모펀드가 안 들어오다가 딱 들어왔죠. 그러면서 이제 주가 역시도 올라가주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요 종목이 어떤 회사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건설을 하는 데 있어서 특히나 아파트를 짓는데 이 땅 고르기를 하고 사전 작업을 할 거 아니에요. 여기 이제 필요한 게 콘크리트 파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파트나 여러 가지 이제 건축물을 지어 올림에 따라 제일 먼저 사용되는 게 요거라고 하는데, 그럼 대규모 공사가 많이 준비가 되는 그런 상황이 보여지면 보여질수록 콘크리트 파일 같은 경우에는 선주문이 많아질 수밖에 없을 것이고 매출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지금 이 콘크리트 파일 같은 경우에는 동양 파일 말고 IS 동사였나? 이 두 가지 회사가 거의 대부분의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자, 동양 파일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부터 본격적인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이거 이제 감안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해서 괜찮은 모습 지금 눌러주는 부분까지 이렇게 뚫고 올라와 줬고요. 아마 이거를 추가적으로 보게 된다면 그냥 121선 위에서 이렇게 움직여만 준다면 241선 부근까지는 한 번 더 올라가 줄 수 있고, 여기 뚫어주게 된다면 매물대가 두터운 자리인 6,500원 조금 아래 요 부근 위까지는 이렇게 올라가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일 같은 경우에는 요것 말고도 여러 회사들이 있는데 웬만하면 점유율이 좀 센 회사들 요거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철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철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제 제철 같은 경우에는 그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수급 분석을 통해서 말씀드렸겠지만, 근데 좋은 데는 좋고 안 좋은 데는 안 좋단 말이에요. 근데 현대제철은 꽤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급도 지금 살펴보시면은 안 들어와 주던 연기금이 최근에 다시 들어와 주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외국인이 꾸준하게 매수를 해주는 모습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네가 걱정을 하는 게 무엇이냐, 뭐 철강선 가격도 올라가고 있어갖고 이 가격도 올리고 있는데 말이야. 지금 대선 끝나면 전기료 인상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전기세 인상. 당연히 현대제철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의 단가를 올리기 전까지는 수익률이 조금 낮아질 수밖에 없겠죠. 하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조금 걱정이 되어가지고 단기적인 실적이 좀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줄 수 있어서 그게 조금 걱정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그러한 원재료율이 오르는 만큼 판매 단가도 올리면은 이제 가격 전가가 되는 거니까 별 상관이 없기는 한데, 근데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생기는 그 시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시간같이. 이런 게 조금 아까울 수 있다. 근데 지금 제철 같은 경우에는 건설 쪽도 분명히 많은 철들이 들어가겠지만 지금 이 선사들 있잖아요. 선사. 배들. 컨테이너선의 수주도 그렇고 LNG선이나 아니면은 석유 시추선들, 이런 쪽들의 주문 역시도 기대가 되고 있어가지고 후판이든 몸체든 꾸준한 매출 증가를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는 만약에 본다면 전 61선 여기 뚫어주면 27,500원인 241선까지는 한번 손쉽게 퉁 하고 튀어 올라가 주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얘는 여기 뚫었을 때가 본격적인 시작점일 것 같다 말씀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인선 ENT. 얘가 뭐 하는 회사인지 말씀드리면 폐기물 업체인데요. 폐기물 중에서도 건설 폐기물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지금 대선 후보들이 재건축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신도시를 개발하겠다, 그래서 싼 가격에 이 집들을 제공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공사 자체가 늘어난다라는 걸 의미를 하기 때문에 건설 폐기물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더욱더 늘어날 수밖에 없을 텐데 회사 입장에선 당연히 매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폐기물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께서 알아두셔야 될 게 뭐냐 하면 신규 사업자가 진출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특히나 한국은 땅덩어리가 작기 때문에 더욱더 힘들어요. 이 처리를 할 수 있는 그 장소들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그런데 이런 처리 능력을 갖고 있는 회사들은 앞으로 능력을 입증을 받아 훨씬 더 높은 가치를 평가받을 수가 있는 그런 게 지금 현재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그런 부분을 연결해서 연결해서 보면은 인선 ENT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모펀드도 계속 들어와주고 있고 외국인들도 틈틈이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들 이해하면서 지켜볼 수 있겠죠. 거기다 이 종목 역시도 쌍바닥을 그리면서 추세전환의 시작이 금요일부터 보여지기 시작했다. 자, 여기 위에서 계속 횡보해주는 모습 보여주면 저는 121선이 뭡니까? 예, 241선, 한 12,200원? 여기서 한 10% 정도 더 올라갈 수 있는 그 폭이 충분히 보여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얘는 주목을 해서 볼 만한 가치는 충분히 있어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자, 건설 쪽에서 시멘트를 빼고 이야기를 할 수는 없죠. 성신양회 역시도 최근에 시멘트 쪽으로 돈이 많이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이 수급이 몰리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외국인이 판다라는 거. 외국인은 그렇다라고 치더라도 이 기관 쪽에서 되게 긍정적인 이 시그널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번에 이 121선, 다시 121선과 21선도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 보여주면서 추가 상승의 여력 역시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종목은 121선 여기 위에 있어 준다면 지금 당장 여기서는 조금 더 높은 위치를 생각을 하면서 지켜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국도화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국도화학이 뭐하는 회사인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여러 가지 화학 제품을 판매하지만 주력은 에폭시입니다.
에폭시가 어디에 쓰이냐? 페인트에 많이 쓰이죠. 이것 말고도 산화 방지를 위해서 여러 가지 특수 염료 같은 걸 만드는데 요 에폭시가 많이 쓰이곤 하는데요. 이게 보통 언제 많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냐? 이전에 이 미국에서 허리케인이 딱 이제 관통을 했을 때 집 유지 보수를 할 때 페인트를 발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때 많은 양의 페인트가 필요할 것이다 라는 전망 때문에 쭉쭉 올라갔는데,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국도화학 우리나라 회사면은 에폭시 만드는 건 알겠는데 점유율이 낮아갖고 이런 모습 나온다라고 해가지고 별 영향 없는 거 아니냐. 대놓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전 세계 2등입니다. 그것도 1등이랑 큰 차이 없는. 그러니까 전 세계적인 강자다라는 거예요, 이 회사가. 그만큼 이제 잠재력이 있는데 상대적으로 덜 알려진 회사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아무래도 한국 같은 경우에는 건설 붐이 일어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인프라 투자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해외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도로나 아니면은 노후화된 장비를 보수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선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설치를 하는 게 주가 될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근데 이제 그냥 건물들을 올리는 것들도 분명히 꽤 많을 거란 말입니다. 그리고 미국 쪽에서 주목을 해봐야 될 부분이 뭐가 있냐면, 미국 신규 주택 여기 판매 건수나 아니면은 어느 정도 투자를 하고 있는지 요걸 봐야 되는데, 신규 주택 판매 건수는 조금 줄어들긴 했거든요. 근데 여전히 주택을 만들고 있는 건수는 매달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 마무리 작업을 했을 때 국도화학의 에폭시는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는 회사의 매출의 상승으로 연결이 될 것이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지금 전 세계적으로 기후 위기가 지금 계속해서 도래를 하고 있잖아요. 미국에서 허리케인이 당장 내년에 또 다시 이렇게 막 들어간다라고 해도 이상할 게 없습니다. 그렇게 해라라고 저주를 하는 건 아니지만 그러할 가능성이 매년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작년에도 한참 더울 때 그런 모습이 보여졌는데 이제 날씨 점점 따뜻해지고 있잖아요. 분기나 <laughs> 연 단위로 보면은 그런 모습 한 번은 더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도 이전보다도 훨씬 더 자주. 그러면서 이제 한국 쪽에서 많은 공사가 이루어지고 어느 정도 공사가 끝났을 때에는 이 에폭시 사용량 증가로 인한 매출이 한국에서 많이 올라오는 것도 기대를 해봐도 되고 말이죠. 그런 걸 연결해서 봤을 때 최근에 기관 쪽에서 매수를 해주고 있는 거 납득이 되시죠? 그러니까 이렇게 건설 쪽에 동시다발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니 제가 이걸 그냥 딱 잘라갖고 하나로만 이제 정리해서 가져온 게 아니라 그냥 건설 섹터 전체적으로 좀 보자 라는 개념으로 이렇게 가지고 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차트를 한번 본다라고 친다면 이렇게 쌍바닥 이후에 61선 상승을 통해서 분기가 위쪽으로 돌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1차적으로 현재 어느 정도 매물대를 소화를 했기 때문에 자, 여기 241선을 돌파해주는 모습이 보여주게 된다면 여기에 좀 매물대가 많긴 한데 그래도 한 7만원 조금 아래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빠른 시간으로 보여지지 않을까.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다섯 가지죠. 동양파일부터 국도화학까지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자, 이러한 내용들 수급 분석 같은 경우에는 제가 1단위로 월, 수, 금의 수급 분석 내용으로 이렇게 같이 공부할 수 있도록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거 말고도 제가 이제 주말에 올리는 공부 리포트 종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리포트 올라가지고 주가가 올라가가지고 못 올리는 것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평일에 이렇게 매일매일 공부할 수 있도록 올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이렇게 말씀드려갖고 올라간 것도 되게 많아요, 여러분. 하루에 막 열 몇 개, 스물 몇 개씩 나오는 거에서 3개씩만 꼽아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린다라는 거니까 이런 거 한번 공부를 해보고 싶다. 리깅방 절대 아닙니다. 한번 그냥 공부할 수 있는 공부방 들어와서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자, 종목 설명란에 여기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까 링크 들어와 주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이 영상을 찍는 데 있어서 정말 큰 도움이 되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열심히 공부해서 준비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 눌러주실 수 있잖아요. 좀 부탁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12,000명 도달 시에 구독자 요청 종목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 뭐 라이브로 하던 영상을 올리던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 이제 시작을 할 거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 누르시고 뭐 공지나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거 기대해 주시면 된다. 그러니까 기대 좀 많이 해달라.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